패키지 가능하죠. 근데 이제 또 제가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이, 이게 좀 또 마음에 부담이 되다 보니까 아무리 작은 금액이라도 부담이 되는 부분이니까 <laughs> 신청해 주시면 저야 감사한데, 부담이 좀 어느 정도 되죠. 안 그래도 지금 스케줄 신청을 이제 앞으로 좀 받을까 싶어서 소액이라도 받아주세요. 아, 네, 그럼요. 뭐 소액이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 좀 잘 까긴 하는데.
잘 까긴 하는데.
아, 오픈 채팅방이 아니라 카톡 옛날에 그 플러스 친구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치셔야 돼요. 그러면 이거 그 치면 나와요. 피버남최재준. 잘못 갔다가는 조금 이제 많이 어색해지실 수 있는, 예. 잘 까면 좋고 안 좋아도 어쩔 수 없죠. 또 잘 챙겨드리면 서로서로 웃을 수 있는 또 그런 부분이니까.
자자자자자. 일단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안전하게 가시죠. 알겠습니다. 에이전트 갑니다. 그러면. 아니, 여기서 하나가 나오네. 두 개 사서 140억 뭐 그런 말씀을 해주시면 또 이제 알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두 개 사서 140억. 요거 하나에 호랑이 하나 갈게요. 이거 하나에 호랑이 하나 가면 되겠죠? 자, 잠깐만, 잠깐만. 뭔가 보여드려야겠다. 일단 뭔가 느낌을 보기 위해서 호랑이 먼저 까볼게요. PP만 안 나오면 좋겠다. PP만. 호랑이 한 번만. 야, 잠깐만. 이거 일단 1강에서 8강은 좀 아쉽네. 아, 이것도 15억만 나오지 말고 뭔가 좀, 15억이 나와도 되는 건가? 잠깐만, 잠깐만. 8강. 잠시만, 잠시만, 아직. 일단 15억. 아, 뭔가 사과 때리는 퍼포먼스 나올 것 같은데. PP도 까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10억에서 100억. 진짜 한번, 한 30억 이상만 한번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30억 이상만. 진짜 30억 이상만. 30억 이상만. 잠깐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잠시만요. 또 마음이 복잡해지네. 아니야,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사실 여기서 캡, BTB, 방탄 이런 거, 굴리트나 BTB 제비 이런 거 하나 뜨면 바뀔 수 있어. 분위기 한 번에. 진짜 한 번만. 분위기 바뀔 수 있어. 10억. 조금 아쉬운데. 아니야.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그냥 BJ님 맞아야 됨. <laughs> 잠깐만, 근데 아직 모르는 거야. 나 뭔가 느낌 올 수 있을 것 같아. 나 이런 거 항상 뭐 받치다 가보니까.
폴리 바로 가자. 진짜로. 제발 뭔가 한번 보여드리는 거야. 첫 스케줄에서. 너무 욕심이 크시다 재준님. <laughs> 제 거면 잘 모르겠는데 이게 또 시청자 분 거니까 요번 한 번만 더 춤출 때, 아니 이거 말고 한 번만 더 춤추실 때, 일어나서 춤추실 때. 바로 왔네. 가자. 진짜 좋은 거 7카 이상만. 아, 좀 아쉽다. 좀 더 잘 띄워드리고 싶었는데. 38억 조금 아쉽네. 죄송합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구나. 하, 이거 어렵다. 열쇠. 열쇠가 있긴 한데 열쇠 3개짜리 한번 써볼까요? 13억 먹음. 잠깐만, 희망이 있나? 라스트 호프. 영상 써볼까요? 3개짜리에서 BTV에서 레반 100억 떴어요. 다들 잘 뜨신 거를 또 이야기를 해주시구나. 아, 38억 조금 아쉽다. 조금 써봐요. 오케이, 오케이. 호랑이 3개짜리. 이게 피파 유튜버랑 참 어렵네요. 아, 처음 받았는데 이 마음의 부담감이라는 게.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3개짜리 맞지? 아, 근데 잠깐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BTV 캡에서 아니면 그 CFA 그 드맨 한번 뜨면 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잠깐만, 진짜 마지막 희망이다. 일어서서 갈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진짜 마지막 희망인데? 하, 제발 한 번만. 106짜리. 아니면 캡 굴리트. 캡 굴리트. 진짜 캡 굴리트 한 번만. 나도 한 번만 뛰어보자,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아쉽다. 총 얼마 뜬 거지, 그러면? 한 40억 조금 넘게 떴나? 아, 일단 죄송합니다. 아, 이게 좀 더 좋은 퍼포먼스 보여드렸어야 되는데.